안녕하세요. 배우 오현경님의 앞으로의 운세 간단풀이 시작합니다. 지금 대운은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. 다만 이 사주는 오직 불기운이 올 때 제일 좋고 다른 기운들은 여러 가지 변수를 유발합니다. 즉, 대운이 괜찮아도 세운에 따른 부침이 잦은 사주입니다. 올해는 계묘년으로 목기운이 강해지는데 주변 사람들과 계약이나 돈 쪽으로 문제가 발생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. 이러한 문제의 발생 가능성은 내년까지 이어지고 내년에 더욱 소란스러워질 수 있습니다. 또한 올해에는 남자가 나타나거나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킬 일이 갑자기 발생될 수 있습니다. 세부적으로는 8월, 9월, 12월이 가장 유력합니다. 친구나 주변 사람을 통해 관이 들어오는 형태인데 이 관을 남자로 보면 친구에서 연인으로 발전하거나 친구나 지인을 통해 알게 되는 남자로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. 2025년부터는 56세 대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. 이때부터는 20년간 관운으로 흐르게 되는데 그 어떤 때보다 남자나 대중에게 비춰지는 쪽으로 각별한 관리가 요구됩니다. 제 풀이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